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그것을 믿는, 믿는 자들의 구원에 관해서 아주 핵심적으로 가르치는 성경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의 복음을 오해하게 되면, 아, 그러면 우리가 구원받았으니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가 하는 오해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런데 그 오해를 잠식시키는 본문이 로마서 육 장인 것 같아요. 특별히 오늘 앞부분에서는요, 침례에 관해서 먼저 얘기가 됩니다. 침례를 받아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가 된, 하나가 된 우리는 모두 침례를 받을 때에 그와 함께 죽었다는 것을 여러분 알지 못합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침례를 통하여 그의 죽으심과 연합함으로써 그와 함께 묻혔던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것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안에서 살아가기 위함입니다. 침례는 원어로 baptism이라는 뜻을 사용합니다. 세례도 똑같은 단어를 사용해요. 물에 잠기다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원어적으로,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세례보다는 침례의 형태를 받으셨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것은 여의도 침례교회에서 침례를 주는 장면이에요. 물에 완전히 사람을 담궜다가 빼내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죄로부터 완전한 죽음이고요. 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 살아가는 것은 다시 살아나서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의 복음에 대해서 나오는 오해가 불식되는 것이요. 왜냐하면 살아가는 것까지 구원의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십 절 말씀은요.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죽음은 죄에 대해서 단번에 죽으신 것이요. 그분이 사시는 삶은 하나님을 위하여 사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얻어진 구원은 죽음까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부활하셨기 때문에 살아가는 것까지 이어집니다. 십삼 절 말씀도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체를 죄에 내맡겨서 불의의 연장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여러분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답게 여러분을 하나님께 바치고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연장으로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즉 바울은 우리는 믿음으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았다. 그런데 거기서 모든 복음이 완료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그래서 죄, 죄로 인하여 죽었던 자가 예수와 함께 죽고 다시 살아나서 의의 연장으로 생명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게 된다는 것까지 복음이 선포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따라가면서 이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간다. 이것이 진짜 복음의 은혜입니다. 의의 종으로, 그리스도의 자녀로, 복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여 주셔서 내가 죄로 인하여 죽었어야 하지만 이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인하여 구원을 얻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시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나도 이제 살아 이 땅을 주님의 의의 종으로 그리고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살아갈 힘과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